설사 무슨 일이야. 근데 다 젖었어. 안 돼. 털어놔야지. 아, 대박! 너무 예뻐! 아, 이거 무슨 완전 나니아 연대기잖아. 너무 예뻐요. 에이차.
올라갑니다.
오늘 저의 패션 완전 all black.
인입니다.
미쳤다. 안녕하세요. 대박. 너무 예뻐요. 여기서 사진 하나 찍혀주세요.
그대 단정을 헤매요. 그대여 나를 떠버리면 난 불러을
도착했습니다. 짐부터 내려놓고 전시장 컨디션 한번 확인하고. 이게 안 팔리네, 달력이요. 생각보다 엄청 예쁜데. 엄청 예쁘거든요. 걸어서 홍보를 해야 되나?
제 전시 끝나고 남의 전시 보러 왔는데 이 소리를 아시는 분이 또 있다니 누군지 궁금하다. 곳곳에 이런 뭔가 소리를 연상케 하는 오브제들이 있네요. 아, 헤드셋마다 다 다른 소리가 나고. 제가 처음 졸업 전시를 고민할 때 원래 음향 전시를 하려고 했었어요. 제가 음향을 세부 전공을 해가지고 뭔가 이렇게 보니까 되게 다시 뭔가 하고 싶어지네요. 남의 전시 잘 보고 갑니다. 역시 남의 전시 보는 게 더 재밌네요. 아무튼 소리 정원 잘 보고 갑니다. 짠! 전시장에 출근을 완료했습니다. 정돈하고 이 멋진 방명록 누구야? 음. 음. 정돈을 좀 하고 저의 아침, 그리고 오늘 일어났는데 머리가 핑 돌아가지고 챙겨온 철분제. 제가 진짜 되게 좋아하는 동기가 오고 있기 때문에 여자입니다. 뽀뽀할 것도 아닌데 이거 왜, 왜 뿌리는 거야? 그래서 여기서 오겠죠, 걔가? 되게 설레네. 되게 무슨 소개팅 하는데 지하철역 앞에서 기다리는 기분이네. 뭔가 곧 올 것 같으니까 이거 잠깐 치워둘게요. 다짜고짜 한 이 년 만에 보는데 카메라 들이밀면 좀 싫, 싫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.
어, 뭐 어디에 올리는 건데?
유튜브.
아, 너, 너의 그거에?
괜찮아?
안녕하세요.
<laughs> 모자이크 해줘.
아니, 나는 뭐 다 좋아.
그래, 너는 좀 나와야지.
응.
근데 이게 약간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어.
응.
하나가 얘를 활용하는.
어, 근데 지금 되게 멋있는데, 여기? 응.
어, 이게 또 다르네.
어, 나, 난 또 와이드앵글 좋아하니까.
오. 어, 나 봐봐, 이거 봐. 너무 그리웠어.
<laughs> 아, 근데 너무 멋있다. 이거 수채화 같아요.
그래? 모르겠고. 너 가지 마.
어.
이걸 위해서 여기 왔어?
어.
부끄러워.
아이, 뭐, 저도 이거 <laughs> 안 믿긴데 너가.
나 지금 야, 진짜.
이게 그냥 계속 서울 있었던 것 같아.
그래?
어. 그러니까 왜냐면 너무 뭐 바로바로 해가지고.
계속 일상을 전해서. 성공하고 어쨌든 무시해야 되는 사람들의 종류가 있잖아. 아, 나 근데 너가 너무 보고 싶었던 거야. 계속.
아니 근데 뭔가 너는 내가 계속 본 것 같아. 너 얼굴이 계속
야, 나는 못 봤잖아.
뭔가 내가 너를 계속 본 것 같아.
그치? 근데 다들 그 얘기한다.
어, 너의 그래도 근황을 너가 잘 올려줘가지고 난 그래서 좋았어.
하도. 맞아.
너의 소식을 들어서.
셀카를 좀. Oh, man.
<laughs> 아우, 맨.
Man. <laughs> 아, 너랑 뭘 더 못 해본 게 너무 아쉬운 거야.
하면 되지. 졸업하고도 다들 많이 하던데?
그렇긴 하던데. 뭔가 민지가 이거를 하자고 해줬거든.
응.
너무 행복했어. 이거 하는 내내 그냥.
아!
야! 야! 오랜만이야.
오랜만이다. 아, 뭔.
야, 너 다, 일단 저, 저 브로셔 들고 와.
야, 언제 오느라고.
야, 이게 얼마만이야! 얘들아, 너무 보고 싶었어! 어떡해, 나 너무 신나.
예빈이가, 예빈이가 우리 만난다고.
그래, 나 멋쟁이로 입었다고 니네 만난다고 다리 길어 보이려고.
야, 근데, 근데 얘 개쩌는 거 뭔지 알아? 그 뒤에 숨어 있어.
안 돼, 이거 보여줄 수 없어.
아니, 동기 그냥 집밥이야, 집밥.
아, 이거. 나도 너무 행복해, 오늘. 여기 있는 사진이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.
잠깐만.
대표작 한 장씩 작가들의.
음흠.
유빈이가 아주 칭찬해줬어.
근데 진짜 잘 찍었어.
아, 너가 찍은 거야?
나 너가 인스타에 올린 거 봤잖아.
어, 내가 찍었어.
진짜 잘 찍었어.
대박.
아싸.
뒤에도 너가 다 디자인한 거야?
어, 알차지.
음.
<laughs> 어, 행복해. 예빈이가, 어, 어, 근데 예빈, 너 진짜 이거 잘 찍은 것 같아.
아, 뭔지 알 것 같아.
어, 카메라 진짜 잘 샀다.
유린이 목소리.
이래가지고. 그래?
체험의 형태로 어쨌든 이걸 보고 이 메시지랑 연결지어서 보니까 저게 너무 좋은 거야.
어. 음.
나는 요거랑 미움 깨기.
어.
저는 제목이 너무 좋은 거야.
저게 마음 깨기긴 한데 미움 깨기로도 해석이 충분히 가능한 것 같아.
아, 마음 깨기.
근데 <laughs> 너무 잘 봐줬어.
아, 얘 제대로 안 하네.
몰라서 유럽 애들에게 혼났던 페기구 씨의 노래를 한국에서 듣습니다. <laughs> 진짜. 그리고 또 하나는 내 영어 단어 어릴 고딩 때 complicated라는 단어 있잖아. 복잡한, 정교한 그 단어가 너무 안 외워지는 거야. 너무 화가 나서 유튜브에 딱 쳤는데 complicated가 나왔어.
이 노래 중에 Complicated가 있었어?
그 노래 덕분에 외웠어 내가.
어, 이거 그건데? 솔로. 안 들리는구나.
나를 이천십팔 년으로 돌려놔. 게다가 오늘 또 학교 후배가 온다 해서 오랜만에. 아, 졸려. 이제 오늘 화요일이고 내일 모레면 전시가 끝이에요, 벌써. 목요일에 이제 작품을 다시 다 포장해서 저희 학교로 가져가야 작가분들이 좀 편하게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공지 일정을 이제 공지해야 되고 지금 십이월에 협업을 준비하고 있는 게 있어요. 그래서 그거 지금 계약서 작성하고 해야 됩니다. 안녕. 나의 근무 마지막 날에 출근. 오! 언제 다녀가셨지? 응? 오늘은 전시 정말 찐 막날, 철거까지 하는 날입니다. 잘 있어라. 너무 힘드네. 직원분들이 엄청 도와주셨어요. <laughs> 너무 죄송해라. 감사해라. 끝났습니다, 전시. 예. 진짜 너무 힘들었다. 아니, 너무 행복했어. 보러 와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한 번만 찍을게.
네.
여기 주목 좀.
이 장, 이 장신즈. 후기 알려줄게.
어디로 가?
광명. 괜찮아.
야, 근데 가운데 이게 너무.
좋아, 나 너무 좋아. 선배 감사합니다. 하나 봅니다.
자, 그만 따라서 해보세요. 여기서 여기까지 따라야 돼요. 여기까지. 오른 다리를
맛있게 드세요.
됐습니다. 동굴 방향이고요.
Cheers.
개발되면은 여기가 아파트가 안 보여. 되겠네요. 예, 요 절까지는 삼 층.
좋다. 바로 저희 전시가 그 비둘기인가? 어? 비둘기 있어? 그게 진짜 않아. 어, 그래, 나 이거 항상 나도 하고 싶었어.
멍청이. 여기 보여?
멍청이?
멍청.
멍청이라고 써?
어, 여기 멍청이라는 거 보여.
아, 채널, 아, 캐릭터 이름 멍청이.
응. 아까 전에 멍멍멍.
아, 이걸 얼굴로 인식했어?